이렇게 옆으로 와서 런연이, 런연이도 여섯 개가 남았어요. 여기 아가들이 엄청 많이 달리고 목대도 되게 좋답니다. 위에 아이 밑에를 보면은 아가들이 지금 밑에서도 많이 나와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런연이, 런연이고, 그리고 집시도 딱 세 개 남았어요. 집시, 집시도 세 개 남았고, 요 아이들 집시 세 개 남았고, 그리고 요게 미인, 요 아이들도 미인이에요. 미인인데 미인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 얘가 송이미인이에요. 요 아이들이 송이미인인데 이렇게 끝에가 아주 불그스름하게 예쁘게 이제 물이 든답니다. 이렇게 얘네도 어떻게 보면은 홍미인도 많이 닮았죠. 그런데 요 아이들은 어, 송이미인이에요. 송이미인. 그리고 여기 황녀, 황녀도 지금 몇 개 안 남았네요. 황녀, 황녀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이렇게 예쁘죠? 황녀, 요 아이들도 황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비나, 메비나 좀 보세요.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이렇게 메비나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요즘에 한참 전 예쁘게 이 아이들이 물을 들을 때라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요 아이들 이렇게 메비나. 그러고 여기 미인 종류 또 있네요. 요 아이들 미인 종류, 미인 종류가 많다고 얘기했죠. 요 아이들은 월미인이에요. 월미인. 이렇게 월미인, 월미인도 어 이렇게 예쁘게 지금 물이 들고 이렇게 엄청 또 하얀 흰색 분도 나고 막 그래요. 월미인. 요 아이들도 월미인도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요. 여기 티피, 티피도 제가 이제 이따 한번 또 보여드릴 텐데 여기 조금 좀 올, 꼽아놓고 저쪽에 가면 많이 있을 거예요. 티피. 요 아이들 또 티피 좀 보세요. 엄청 오래돼서 이 칭칭이 밥이 이렇게 칭칭 엄청 칭칭하게 되고 이렇게 엄청 단단하답니다. 요 아이들 티피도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 어, 여기 수연 좀 보세요. 수연이 막 예쁘게 물이 들면서 이 밥 좀 보세요. 밥이 이렇게 수연, 수연. 근데 요 아이들은 아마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밥이 많이 나왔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밥 보세요. 엄청 밥이 많아요. 막 땡글땡글하게 아주 가생다리로 뺑그렇게 이렇게. 와, 이거 좀 보세요. 수연, 요 아이들 수연, 수연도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요. 어, 이렇게 가면은 여기 또 양로가 조금 또 이쪽에 안에도 있네. 그리고 얘 아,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요 아이들도 퍼플 딜라이트도 목대도 좋고 이렇게 밑에서 아가들이 또 나오고 막 그래요. 퍼플 딜라이트.
여기는 샹그릴라, 샹그릴라 이렇게 요 아이들이 샹그릴라가 키가 조금 컸어요. 이렇게 이렇게 농장에서 올 때 좀 키가 커서 들어온 아이들이라 요 아이들도 제가 갖다 좀 달궈 놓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샹그릴라 되게 예쁘죠? 이렇게 지금 샹그릴라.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홍화장, 홍화장이 엄청 예쁘게 오렌지빛으로 물들은 아이들이에요. 여기 지금 물들기 시작하죠? 이렇게 되게 예쁘게 물이 나 이제 들기 시작해. 이렇게 홍화장, 요 아이들도 홍화장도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엄청 예쁘답니다. 홍화장. 그리고 여기는 을려심, 을려심도 끝에가 물이 들죠. 끄트머리가 이렇게 끝에서 되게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렇게 끝에 연지곤지 물 저기 찍어 놓은 거 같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이렇게 을려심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 그리고 이렇게 와서 요게 어, 요 아이가 피어리스, 피어리스도 이거 좀 보세요. 엄청 단단합니다. 이렇게 너무 오래된 아이들이래. 이렇게 오래돼 가지고 예쁘게 물이 들고, 진짜 이게 이 정도면 엄청 크고, 요 아이들 좀 보세요. 피어리스, 피어리스 예쁘죠? 물이 들으면 이렇게 피어리스 이렇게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 그 다음에 어우, 얘 미나, 얘가 미나래요. 미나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이렇게 미나, 요 아이가 미나고 이렇게 지금 엄청 예쁘답니다. 요 아이들 미나 색감 들어서 이렇게 여러 개 심어 놓으면, 합식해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이 미나, 이렇게 미나고 원종 프리티, 원종 프리티, 요 아이들이 원종 프리티고, 이렇게 원종 프리티도 딱 네 개 남았어요. 원종 프리티 요 아이들. 그리고 고스티, 요 아이가 고스티고요. 고스티 이렇게 예쁘죠? 여기 목대, 이런 아이들은 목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이고, 고스티도 두 개에 오천 원이고, 이게 천우엽 변경, 천우엽 변경도 얘네들이 물이 막 들으면 엄-, 이거는 지금 물이 안 들은 거예요. 물 들으면 엄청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요 아이들이 천우엽 변경, 천우엽 변경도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요. 천우엽 변경도 두 개에 오천 원. 여기 어 예쁘죠? 요 아이들 좀 보세요. 요 아이들이 지금 뭐냐면은 해리와손이에요. 해리와손. 엄청 예뻐요. 지금 해리와손인데 여기 보세요. 아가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막 자 밑에서 자구들이 막 엄청 많이 나와요. 제가 하나 빼서 보여드릴게요. 해리와손. 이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쪽 뒤에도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뒤에도 있고 지금 막 밥들이 무진장 많이 나온답니다. 해리와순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고 이렇게 분도 하얗게 올라앉아 있고 이렇게 요 아이들이 해리와순. 그리고 이렇게 아까 어 저 앞에서 나왔는데 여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도 엄청 크죠? 이거 보세요. 크리스마스 요 아이들 좀 보세요. 크리스마스 요 아이가 크리스마스도 두 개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둥근비치 호리데이, 둥근비치 요 아이가 둥근비치도 몇 개 안 남았어요. 이렇게 요 아이들 둥근비치 호리데이 요 아이가 둥근비치고요. 이렇게 이렇게 둥근비치고요. 아이고. 그러고 여기에 온슬로우, 온슬로우도 엄청 오래돼서 이 색감 나오는 거 보세요. 아 진짜 예쁘고 아주 탄, 단단하고 돌덩어리에 돌덩어리 이렇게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이 이렇게 돌덩어리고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요 색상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죠? 이게 음, 오류 저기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온슬로우 이 아이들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요. 오천 원이고요. 두 개에 오천 원이고 정야 금, 이 아이들이 정야 금 이렇게 정야 금이고요. 이 아이들, 요 아이들 또 흔하지는 않죠. 정야금도 이렇게 예뻐요. 정야금 요 아이들 이렇게 정야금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벤바디스, 여기 요 아이들이 벤바디스 색감 좀 보세요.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죠? 그리고 묵은 아이들이라 이렇게 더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요 아이들은 벤바디스. 그리고 여기는 어, 살구미인금, 살구미인금. 요 아이들은 여러 개 갖다 합식하면 너무 예뻐요 지금. 그리고 요즘에 제가 초심을 많이 팔았어요. 초심이 합식해 놓으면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들이 진짜. 요 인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초심이. 요 아이들은 초심, 초심도 음, 일곱 개씩 합식해 놨는데 너무 예쁘고, 그래서 모돔으로 많이 심으신, 심으신다고 많이들 가져가셨어요. 초심, 초심도 두 개 오천 원이고 오천 원. 그리고 이 아이들은 지금 멀로, 멀로가 몇 개 안 남았어요. 색감 좀 보세요. 멀로. 색감 엄청 예쁘게 나왔죠? 이 멀로, 요 아이들. 멀로도 두 개 오천 원. 요게 샴페인. 요 샴페인 좀 보세요. 색감 좀 보세요. 엄청 이쁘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샴페인, 샴페인도 두 개에 오천 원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에게리아. 예, 에게리아 좀 보세요. 이렇게 색감 좀 보세요. 어, 제 개인적으로 에게리아, 에게리아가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고 이 아이들 합식을 해 놓으면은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동그랗게 해 놓으면 너무 예뻐가지고 사람들이 다 이게 뭐냐고 물어보아요. 요 아이들은 에게리아, 에게리아고 이렇게 에게리아.
카시오, 여기나 카시오도 예쁘죠? 이렇게 카시오, 카시오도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요. 여기 이렇게 실비스타, 실비스타 요 아이들이 제가 먼저 심어놓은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게 어 작년 가을에 심어놓은 아이예요. 이렇게 작년 가을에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저 이 손톱 좀 보세요. 손톱이 아주 카리스마예요. 카리스마 엄청 길면서 엄청 예뻐요. 멋있어요. 요거 좀 보세요. 요 아이들 좀 보세요. 엄청 예쁘죠? 요것도 두 개에 오천 원씩이고요. 에일리, 에일리도 이렇게 요 아이들도 모돔으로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요 에일리 요 끝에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엄 진짜 물들 가을이라 얘들이 예쁘게 물이 들을 때 시기죠 지금. 이렇게. 그리고 요게 어 뭐 스토미, 스토미고 요 아이들 스토미, 스토미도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아까 제가 여기 티피, 요 아이들이 지금 티피, 요것도 지금 두 개 오천 원짜리예요. 요 아이들 좀 보세요. 밥 좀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엄청 크답니다. 요 아이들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지금 층수가 엄청 많아요. 이 아이들이 지금 오래된 아이들이라 이렇게 엄청 크죠. 이렇게 단단하고 요 아이들도 두 개에 오천 원. 네, 감사합니다. 명원다육이었습니다.